네,어서오세요. 응. 안녕하세요. 맞죠, 그 GTA 악역. 계속 걸어. 저도 말대. 영창가자. 아, 어. 아 어, 맞아요. 그거 제가 알바하는 건데요. 그거 제가 다 조종하는 거예요. 아, 그거 인공지능 아니었어요? 아, 아니에요. 근데 여기는 어쩐 일로? 저 홍진형 이 진짜 팬이거든요. 저랑 게임 한 번만 해주세요. 뭐, 어, 좋아 좋죠. 뭐 그럼 스타한 게임 하실래요? 아니 아니요, 이거요. g t 의 외전 소전 병사를 생산해서 상대방 기지를 쳐들어가는 게임이에요. <laughs> 오 이게 나야. 적의 식량을 약탈하고 잡혀간 공주를 구출하십시오. 오, 공주를 구하라고? 음? 같이 하자. 오뭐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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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아! 성공 식량 좋아 점갑 던 힘. 뭐야 죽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아형아형 실수했어요 아, 되... 아 죄송해요 알겠어 뭐 실수할 수 있지 뭐 아, 씨. 공주를 구출하십시오 공주인가봐 공주 오, 오 좋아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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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죽었어, 내 캐릭터! 아, 아, 진짜 조심해요, 진짜. 에, 에, 에. 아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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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뉴어스 끝나고 통 연락도 없고 현금으로 게임샵 인수했다고 해서 한번 왔봤어요 어? 지금 게임하는 거예요? 아나 게임 잘하는 사람 완전 좋아하잖아요 나 프로게이머잖아 어? 근데 오빠 게임으로 우승 한 번도 못했잖아요 아, 빨리 해봐요 스냅 구출한다 <laughs> 빨리 데리고 내려와요 성공 <laughs> 어? 거의 다고있어 종병기활와이 오빠가 잘하잖아요. 기다려 지금 연습한다. 같이 하자. 응응응응응응응응응오 오빠 진짜 멋있다. 완전 <laughs> 짱. <fors> <laughs> <바람 saturation> 음. 응. 좋아. 저도 마

먹어. 안 돼. 왜? 옛날 생각 나냐? 아 <laughs> 보고 어, 싫어. 아 보고 어, 싫어. 닭과 타콩 <laughs> 나이스샷. 만지니었을 때만 멋있었던 것 같아요. 너 대체 뭐 하는 놈이야? 나? 주체 만든 너흡 너희들이 아무리 날고 기어봤자 개발자를 이길 수는 없지